사랑과 은혜와 자비가 무한하신 하나님 아버지, 주님의 놀라운 사랑을 감사드립니다. 이 시간 저희들이 주님 앞에 치료받기 원합니다. 회복되기 원합니다. 마음의 절망, 상처, 고통에서 놓여남 받게 하여 주시고 모든 육신의 질병에서 놓여남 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모든 질병은 묶음을 놓고 떠나 갈지어다. 심한 두통, 불면증, 우울증, 노로제, 치매현상, 각종 정신질환은 물러갈지어다. 눈과 코와 입과 목의 질병은 떠나갈지어다. 어깨, 척추, 허리, 관절염이 물러갈지어다. 심장병, 위장병이 떠나갈지어다. 고혈압, 당뇨가 물러갈지어다. 악성 종양과 암은 떠나가라. 피부병, 난치병, 불임증은 물러갈지어다. 모든 마음의 병에서 놓임을 받을지어다. 자녀를 위한 기도가 응답될지어다. 가정의 복이 임할지어다. 직장과 사업의 복이 임할지어다. 모든 기도의 제목이 주의 뜻 가운데 응답될지어다. 기도하고 구한 것은 받은 줄로 믿어라. 감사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